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여전한 방식으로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. 실직의 자리에 머물면서 저의 마음은 우울감과 두려움으로 가득했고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린다는 것도 먼 나라 다른 사람들의 얘기일 뿐 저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며 공동체에 붙어만 있으라는 목사님과 목자님들의 처방도 따르기가 힘들다면서 목자 모임을 할 때면 화를 쏟아내곤 했습니다. 그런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목사님과 목자님들 덕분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깨달아지고 그때가 되어서야 힘이 빠지고 공동체에 붙어만 있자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순종을 했습니다. 그런 저의 믿음의 수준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녀석은 흉년이 드니 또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구나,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하셨는지 지금의 그랄과도 같은 직장을 허락해 주시고 저의 고난을 감해 주셨습니다. 흉년이 드니 공동체를 떠나기만 하려는 믿음 없는 죄인이며 인생의 목적인 거룩은 내팽겨친 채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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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 좋사오니 세상에서 살게 해주세요 외치는 영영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저를 놓지 않으셨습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순종인 공동체에 붙어만 있었더니 하나님께서는 저의 걱정과 두려움을 해결해 주셨습니다. 지금의 고난을 통해 세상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닌 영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믿음으로 성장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집니다. 이 땅에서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나그네 인생을 잊지 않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가나안을 소망하며 올라갈 수 있기를 이 시간 기도드리며 하나님이 만나주신 것을 감사하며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지 않고 성장하여 스스로 예배드리고 큐티하고 우물을 팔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악한 제가 변할 순 없겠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가능하다고 말씀하시니 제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모든 성도들을 향한 사랑으로 연합할 수 있기를 이 시간 기도드리며 저를 위해서만 하던 기도가 변하여 안산중앙교회 하늘가족 공동체에 있는 성도들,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을 위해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있게 해주세요라고 항상 기도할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. 끝으로 말씀 선포하실 목사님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외치는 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한 자들을 품을 수 있는 안산중앙교회 하늘가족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. 아멘.